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희 신당택시는 처음이시죠?
네, 저 불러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아, 저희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
시청자분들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안양 군포의 칠성만신당입니다. 편하게 칠성당이라고 불러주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신당택시 주인공 칠성당 선생님 신내림 받으신 지 혹시 얼마나 되셨어요?
네. 저는 오늘로 딱 한 달 됐어요.
그럼 오늘이 첫 점사이신 거네요?
네, 거의 그런 거죠. 네, 네.
그럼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대로 제가 이제 잘 풀어서 말씀을 전달을 해드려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어떻게 잘 해드릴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은 돼요. 네, 긴장도 되고. 네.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고맙습니다. <laughs> 힘을 주세요.
네. 무속인이 되기까지 사연이 좀 어마어마하시다던데 어떤 이유로 신내림을 받게 되신 건가요?
네, 조금. 저는 좀 가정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게 뭐 이제 경제적인 부분, 이제 그런 부분이 아니라 애 아빠가 자꾸 좀 변해지는 게 있었어요. 이 사람이 자체가 나빠진다, 이게 아니었거든요. 근데 집에 있는 게 너무 힘들어지고 몸도 아프고, 그런데 병원에 가면 특별한 어떤 질병이라든가 그런 건 나타나지 않고, 그러니까 그게 소위 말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신병이라던가 그런 걸 수 있는데, 저는 생활 자체가 힘들어지고 제 주변이 힘들어지는지 그런 쪽으로 많이 왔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남편이 좀 돌변하고 아이들하고도 관계에서도 굉장히 좀 안 좋아지는 것도 보이고 하는데, 우연치 않게 간판을 <laughs> 보게 됐는데 왠지 저기 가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때도 저는 혼자가 아니었다라고 느끼고 있고, 네, 들어갔을 때도 거기가 너무 편하고 제가 있어야 될 곳에 온 것 같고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음, 어,
그러니까 그걸 처음에는 저도 부정을 좀 했는데 부정만 할 게 아니더라고요. 제 인생을 살면서 사실은 처음 보러 간 점사였고, 처음 보러 간 점사에서 사실은 제 인생이 아, 내 길이 여기 있었구나라는 거를 그때 제가 알게 됐어요.
선생님 신내림 받으실 때 있었던 에피소드 <clears throat> 말씀해 주시겠어요?
좀 부끄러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신굿을 하는 날 <clears throat> 허주라고 말씀을 많이 하세요.
음.
이미 열려있는 상태에서 저는 이제 거부를 알고 살았으니까 외부에서 그게 뭐 조상님이 되셨던 아니면 그 뭐 다른 대상이 되었던 제가 많이 이렇게 <laughs> 불러드리게 된 거죠. 근데 그런 부분들이 그 신굿 할 때 많이 이렇게 나오게 됐어요. 인간문화재 선생님도 계셨는데 조금 다치실 정도로 굉장히 제가 거칠게 그렇게 나오는 부분들이 있어서 아마 신굿 할 때 그런 부분들을 좀 처음 보셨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좀 부끄러운 부분입니다. <laughs> 그 부분은. 네.
특별한 거 아닌가요? 그런 경우가 흔치 않다고 선생님들도 말씀하셨다고 하니까.
아, 특별한 건가요? 네, 그리고 제가 빙의 되는 부분이라고 말씀들 하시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직접 겪고 나니까 아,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없다라고 죽어도 말할 수가 없어요.
네, 그쵸. 음.
그건 제가 연극을 한다고 해도 될 수가 없는 거고, 제가 아무리 뛰어난 배우라도 그런 식으로는 할 수 없고 제가 모르는 부분까지 제가 뱉어낼 수는 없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두렵지만 새로웠고, 아, 그런 안 좋은 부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들어오려고 한다, 뭐 한다라고 알게 된 계기가 되기도 했었어요. 네.
그럼 선생님 신내림 받으시기 전에도 좀 주변 지인들 점사를 봐주셨다고 하던데 내가 생각해도 조금 소름 돋았다 했던 에피소드 있으신가요?
네. 제가 사람들이 이렇게 어떤 일이 있다라고 하면 자기와 관련된 사람들에게 사진을 많이 보여주잖아요. 그 사진을 보면 제가 이 사람 이거야, 이 사람 원래 속은 안 이런데 겉으로는 이러는 거야, 이런 식으로 제가 대꾸를 해준 게 100% 맞았다라고 할 때 제가 이런 부분 좀 너무 좀 내가 무서울 정도다.
음,
그리고 옛날에 저희 애아빠가 이제 개인 사업을 하는데 매번 한 3일 동안 비슷한 꿈을 꾸는 거예요.
음,
근데 굉장히 안 좋은 꿈을 꾸는데 애아빠한테는 그 일을 꼭 가야 되겠느냐, 내가 지금 꿈자리가 이런데 안 갔으면 좋겠다 얘기할 때마다 사고가 발생이 됐었어요. 네, 좀 금전적으로 손해를 봐야 하는 그런 사고들이 몇 번 있었죠.
어,
저희 신어머니 되시는 분께서 제 첫 기도를 하실 때 북두칠성을 보셨대요.
어,
그래서 제가 칠성당의 이름을 얻게 됐거든요. 그 부분의 이름을 얻게 된 것도 있고 아이들이나 가족에 대한 점사를 좀 이제 접할 때 좀 많이 더 곤두서게 되고 하더라고요. 뭐 큰 무당도 좋고 제가 유명해지는 것도 좋지만 이 무당한테 뭐 점사를 보고 어떤 기도를 하고 그러고 난 이후에 모든 것이 좋아졌다라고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그런 무당이 되고 싶어요.
음.
도움이 많이 돼야죠. 그리고 저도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 네.
선생님, 그럼 이제 첫 점사를 보러 가시잖아요.
네. 네.
오늘 점사 자신 있으세요?
제가 사람으로 생각하면 그닥 자신이 없어야 되는 게 맞고요. 점사를 봐주시는 분이 지금은 아직은 저희 별동자 아기씨 계시고 그리고 할머니가 계세요.
음,
제가 제 입에서 뱉는 말은 믿을 수 없는 부분도 있겠지만 신령님 오셔서 말씀해 주시는 말씀은 저는 100% 다 맞는다고 생각해요. 네.
음,
오늘 점사 자신 있게 잘 봐드릴 자신 있습니다. 저희 신령님이 많이 자신 있어 하세요. 지금.
음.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